한동훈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한동훈이 채해병 특검 하겠다는 말은 완전히 뒤집어 버렸죠. 근데 갑자기 의대 정원 유예안을 들고 나왔어요. 대통령실에서는 논의한 적 없다고 정면 반박을 했고요. 예정돼 있던 여당과 대통령 간의 신임 대표단 만찬도 취소가 돼버렸습니다. 근데 웃긴 게 한동훈이 이걸 지금 페이스북에 올렸잖아요. 한덕수 총리한테 이제 의견을 전달했다고는 하는데 수시로 전화할 수 있는 사이라고 안 했나?
네.
왜 이렇게 페이스북에서 <laughs> 소통을 하세요? <laughs> 아니 서로 페이스북으로 글 쓰고 대통령실은 기자한테 얘기하고 연락이 잘 안 되나 봐. 그래서 갑자기 이 의대 증원 유예안을 들고 나온 그 의도가 뭘 것 같은지 얘기 좀 한번 해볼까요?
저는 채해병 특검 일단 그 민주당 보고 발의하라고 했잖아요.
네.
한동훈이 10명 모을 힘이 없는 게 분명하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민주당이라도 내줬으면 좋겠다 이런 <laughs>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아주 아주 설득력 있어요.
네.
예. 자기가 못할 것 같으니까 민주당에서 제3자 특검법을 추천, 그 제안, 그 법안 발의를 해주기를 지금 바라는 거다. 야, 이건 설득력이 있네요.
네, 그래서 완전 지금 바지 사장 모습인 것 같고요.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주니까 이제 페북 정치를 시작한 거 아닙니까? 거의 이제 정치인의 막바지 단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그건 이제 홍준표가 주로 하는 일이거든요. <laughs> 이준석이 하거나.
뭐 정치력이 있으면 홍준표처럼 어디 지자체라도 들어가서 버틸 텐데 그 정도 이제 정치력도 없다 보니까 이러다가 그냥 임기 끝날 때까지 페북에 글만 싸지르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굉장히 안타까웠습니다.
네. 네.
네, 저도 비슷하게 일단 채해병 특검 관련해서 지금 상당히 궁지에 몰려있지 않습니까? 추진을 하자니 원내에서 추진할 세력을 모으는 것도 쉽지 않고 실제 특검을 할 의지와 진심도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궁지에 몰려있는 상황에서 의료 문제를 들고 나온 측면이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저희가 매번 윤한 갈등 이렇게 보도될 때마다 하는 이야기지만 한동훈 입장에서는 윤석열 정권과 선을 긋는 것이 본인 살 길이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윤석열 정권의 실책이 두드러지고 여론이 안 좋아지는 것을 느끼고 그게 국힘당과 묶여가지고 같이 욕을 먹고 있는 상황이 되면은 이 사안이구나. 이걸 가지고 좀 탈피를 해봐야겠다. 내가 좀 돋보이고 살아있는 권력 대신에 내 미래 권력이 바로 나라고 하는 것을 존재감을 확인시켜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시도를 하는 것 같은데 다 약속된 어떤 측면들이 있는 거겠죠. 윤석열 입장에서도 그렇고 이제 보편적으로는 이제 한 입속을 공유한 한 몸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실제 감정이 상하고 있는 것 같다는 게 여실히 계속 느껴지는 겁니다.
근데 그런 감정은 옛날에 상했고 지금 서로 마주보고 밥 먹을 사이도 안 되는 거예요.
네.
지금 밥 먹을 밥 맛이 뚝 떨어지는 사이인가 봐. 근데 어쨌든 당 안에 지금 추경호 대표도 원내대표도 같이 논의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이 한동훈의 입장을. 그래서 추경호는 윤석열 편을 들어버렸어.
그래서 일부 측근과 비공개로 해가지고
일부 측근과 비공개로?
이걸 준비했다는 거 아닙니까?
누구야? <laughs>
그러니까 한동훈의 일부 측근이 누구이냐, 이것도 굉장히 알 수가 없는 거고, 이 추경호가 코로나로 당을 비운 사이에 그 자리에서 비공식적으로 유해안을 전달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추경호 입장에서는 열이 받을 만한 상황이죠.
아. 네. 그래서 이 의료개혁 관련해서 이제 윤석열이 완전 강공 드라이브잖아요. 전혀 타협할 여지가 없다. 그래서 오늘 이제 막 돌아다니는 이제 내용을 보면은 윤석열이 의료개혁에 이응만 꺼내면 언성을 높이고 화를 내고 입도 뻥끗 못하게 한다고. 조금만 유연하게 생각하면 어떠냐라고 얘기를 하면 책상을 두드리고 소리 지르면서 화내서 다들 입 다시라는 거예요.
아니, 오늘 국정브리핑과 기자회견에서도 거의 그런 모습 아니었습니까? 나에게 타협이란 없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의료개혁에는 정말 관심이 없는 것 같고요. 윤석열은 이거를 의사들과의 싸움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서 자기가 밀리면은 그냥 자존심이 상해서 이거 국민들이 나가 죽던지 말던지 응급실을 뺑뺑이 돌던지 말던지 아무 관심이 없고 나 의사한테는 지고 싶지 않아.
그래서
마치 의사와 검사의 대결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누구든지 이겨야 되는 그런 습성, 누구든지 내가 짓밟고자 하면 짓밟혀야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의사 집단을 대할 텐데, 의사들 특유의 그 엘리트 의식 때문에 잘 굽혀지지 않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겠죠.
어.
그래서 밟힐 때까지 밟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고, 좀 독특했던 게 국힘당 연찬회를 이제 오늘부터 이틀간 진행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국힘당 연찬회 첫날 프로그램으로 의료개혁 관련 정부 보고 시간을 갑자기 배정을 했다는 겁니다. 다 1시간 20분가량 이 보고를 진행을 한다는 거고, 복지부 장관, 교육부 총리 막 다 동원을 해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는데, 문제는 전날 저녁 28일 저녁 9시가 넘어서 윤석열의 그 대국민 브리핑 의료개혁 관련해서 발표했었던 이 전문을 꼼꼼히 모두 읽고 연참에 참석을 해야 된다, 이렇게 숙제를 내줬나 봐요, 의원들한테.
<laughs> 진짜 꽂혀 있나 봐. 네. 네. 야, 지금 딴소리 하면은 진짜 계속 책상 치니까 <laughs> 지금 신신당부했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윤석열 정권은 굽힐 의지가 없다. 그리고 한동훈이 말하는 대안 같은 것은 꿈도 꾸지 마라.
네.
이런 것들을 당 내에서도 확인을 시켜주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그 문제가 지금 의대생들이 다 휴학했잖아요. 1년 동안 휴학을 하는 상태거든요. 그럼 내년에 다시 복학을 한다고 쳐도 그럼 내년에 입학하는 학생들이랑 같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교육 그 의대에서 이게 수용이 불가능한 상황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1년 동안 의료 공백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진짜
이 후과를 어떻게 감당하려고 하는 겁니까?
그리고 의료 공백이 지금 현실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응급실 이야기 초반에 했었는데 지금 아주대 응급실의 전문의 절반 이상이 사표, 건국대 충주병원 전원사직, 이대 목동병원, 세종 충남대병원 야간 진료가 어렵다.
아,
지금 제가 언급한 병원들 말고도 줄줄이 응급실이 운영 자체가 어려워지는 상황입니다. 근데 윤석열의 이 아집과 윤석열의 고집에 의해서 피해를 고스란히 국민이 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문제는 정부가 그 피해를 국민에게 또 떠넘기겠다는 거예요, 책임을. 그래서 응급실 진료비 90%를 환자 본인이 부담하게 하겠다. 지금 이걸 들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추석 때 응급실 이용료도 150% 인상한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돈을 많이 내서 응급실을 가라 이런 얘긴데, 아, 이거 진짜 서민들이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 나라를 말아먹을 줄은 알았는데 국민들을 이렇게 실제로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정부가 될 거라고는 거기까지 또 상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중단을 시켜야 됩니다. 네, 그런 절박감이 생기고요.